여성분들 속옷에 남은 누릿한 치즈 덩어리 보신 적 있으시죠? 이게 바로 질에서 나는 비릿한 생선 냄새의 주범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남자친구와 관계하기 전이나 생리 전후 이 냄새 때문에 고민하시는 여성분들이 정말 많으셨을 텐데요. 일반적인 신체 부위와 달리 약산성을 띠고 있는 우리의 Y존은 피에이치 농도를 사 점 영에서 오 점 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그보다 낮으면 질이 건조해지고 높으면 질이 습해져서 악취를 유발하기 때문이죠. 이 냄새가 계속 지속될 시 한 번 걸리면 평생 박멸이 불가능한 질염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바로 칸디다 질염이 있는데요. 칸디다 질염은 면역력 저하, 피에이치 밸런스 불균형 등으로 번식한 곰팡이성 세균들이 질 속에 치즈 찌꺼기 같은 분비물과 특유의 생선 비린내를 만들어내는데, 바로 이 코를 찌르는 냄새를 잡기 위해선 냄새의 주범, 질염 예방이 가장 우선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상식과 방법으로 Y존을 무작정 비누로 박박 씻으시는 분들 있으시죠? 절대로 그러시면 안 돼요. 피에이치 농도가 망가지고 오히려 질을 더 건조하게 만들어서 병균에 취약한 상태로 만드는 꼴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이런 외음부용 여성 청결제 많이들 사용하시는데요. 이러한 여성 청결제의 경우에도 성기의 외부만 세척을 해주기 때문에 질속 냄새의 근본적인 원인을 잡아주지 못하기는 마찬가지죠. 그렇다면 Y존 냄새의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일까요? 바로 질 속에 부족한 유산균입니다. 유산균은 우리의 질에 정착해 다양한 유해균에 대응하는데, 바로 이 유산균이 부족하면 유해균에 대항을 할 수가 없어 각종 질염을 유발해 생선 냄새와 같은 악취를 유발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유산균을 먹어서 몸에 흡수시키면 되냐고요? 이 최근 연구에 의하면 유산균은 먹으나마나 결국엔 똥! 이라는 결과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인체의 막강한 소화작용 때문에 먹는 유산균은 우리 몸에 정착하지 못하고 그냥 소화가 되어 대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질 건강의 정확한 포인트는 유산균을 질까지 잘 도달시키는 것이겠죠. 시중에 여성 청결제를 판매하는 여러 사이트를 비교 분석해본 결과 이 조건에 부합하는 제품을 찾을 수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제가 리뷰해볼 제품은 바로 이겁니다. 이 제품은 질 고농축 컴플렉스 유산균 삼 종을 직접 도입해 특정 유해균에 대하여 구십구 퍼센트 항균하는 효과를 보였는데요. 냄새 측정 결과 확연하게 냄새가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용 즉시 냄새가 사라지는 거 보이세요? 유산균이 가장 건강할 때 해줌으로써 효과를 가장 극대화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보세요. 유산균이 움직이고 있죠? 사용법도 아주 간단해요. 제품의 앞팩을 제거하고 이렇게 내용물을 도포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히알루론산 같은 자연유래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오랫동안 촉촉한 보습감을 유지할 수 있어 이십사 세 이후 노화가 시작되는 여성의 질을 더욱 탄력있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은은한 머스크향이 잔향으로 남아서 악취를 제거한 후에도 좋은 향기가 남습니다. 남자친구와 관계를 가질 때, 생리 전후, 평상시 분비물이 많을 때, 평소 꽉 끼는 옷을 자주 입을 때, Y존 냄새 때문에 고민이라면 절대 비누로 씻지 말고
락토샷 이너케어젤로 순간 청결 경험해보세요.
냄새 고민 말끔하게 사라질 거예요.